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제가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정치 십일 년째입니다. 그런데 여러 선거를 치러봤습니다만 어, 이번 캠프만큼 정말 능력 있는 좋은 분들이 모여서 정말 밤새도록 일을 열심히 하시는 이런 캠프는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캠프구나. 저는 어쩌면 지금까지 선거를 치르면서 이번이 정말 제대로 선거를 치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정말 여기 모이신 한 분 한 분 소중한 분들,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우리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우리 책임 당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십만 분이 모이실 수 없는 환경인데 그렇게 모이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그분들께 정말 평생 제가 은혜를 갚아야 되겠다, 그런 다짐을 하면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도 생각이 생생한 것이 매번 이렇게 당협을 다니지 않습니까? 보면 당협에 따라서 처음에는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듯이 저에 대한 나쁜 조작된 거짓 뉴스, 특히 이제 민주당에서 만든 그런 뉴스들, 이렇게 거기에 사로잡혀 있다가 저를 처음 보면서 놀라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저도 놀란 게 그게 소수가 아니고요, 팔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팔십 퍼센트의 사람이 그렇게 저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다가 제가 이제 말을 할 때 주로 어, 아재 개그부터 시작하잖아요. 여러 가지 했습니다. 사실 아마 유튜브 통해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뭐 어떤 사람이 처음에 소개팅 받았다가 차여가지고 하는 말이, 아니 왜 여기가 중국도 아닌데 차이나. <laughs> 그리고 맨날 김밥만 먹다가 오렌지 받았을 때, 아, 내가 이 오렌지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laughs> 그, 그런 말을 처음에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그게, 어, 있는 분들 정말 지루한 그런 과정 아니겠습니까? 좀, 어, 그런 피곤도 좀 덜어드리라고 말씀도 드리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사실 저는 굉장히 낙관적이고, 어, 편견 없고, 어, 그런 사람입니다. 네, 저는 낙관적인 사람이 정치를 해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우리나라 더 좋은 나라로 바꿀 수 있다는 자신이 있어서 정치를 하는 거지. 어, 자기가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보탬이 안 되는데 대신에 자기가 여기서 뭐, 뭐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얻으려고 한 정치하는 사람은 정치하면 안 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정말 굉장히 낙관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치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 반드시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는 국운 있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런 진심들이 이제, 어, 짧은 십 분 강연 정도로 거의 완벽하게 전달이 되는 그런 거를 목격을 하면서 아, 정말 우리 당에 희망이 있구나. 직접 만난 한 분 한 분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렇게 십만 명 책임당원 이십오 퍼센트가 저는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모두가 또 다 여기 계신 분들이 노력해 주셔가지고 그게 가능하지, 저 혼자 어떻게 돌아다녀서 그런 분들 다, 또 다 만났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정말로 감사드리고, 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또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당에 제가 들어온 지 열 달 만에, 그리고 기울어진 정말 절벽을 올라가면서 이십오 퍼센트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을 못했습니다.
지금 비공개입니다. 예, 비공개.
그런데 어쨌든 정말 여기 계신 분들 덕분에, 어, 그런 성적, 어, 기록할 수 있었다는, 어, 거기서 저는 희망을 찾습니다.
비공개.
앞으로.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정말 제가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어, 제가 평생 보답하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